4세기 중반 백제군의 공격으로 고구려의 고국원왕이 전사하게 되자 고구려와 백제의 관계는 심하게 악화되었다. 이후 고구려는 백제에게 빼앗긴 지역을 수복하고 선왕의 복수를 하기 위한 힘을 기르고자 체제 정비 작업을 계속하였다. 반면 백제는 4세기 말 왕권을 둘러싼 내부 분열로 인해 차츰 그 국력이 약해지고 있었다.
폐하, 지금 백제의 무리들이 갈로 장군이 지키고 있는 석현성을 공격하고 있다는 급보가 전해졌습니다.
무엇이? 내 언젠가 선대의 원한을 풀기 위한 일전을 치르리라 생각하던 참이었는데 오히려 잘 됐어. 오늘 오만한 백제 정벌의 대업을 시작하겠어. 그대는 군졸들을 모아 출전 채비를 하시오.
예, 알겠습니다.
오늘을 기다려라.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바로 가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무슨 일이죠?
자, 모두 따르라. 신갈로 주군을 기다렸습니다. 어찌된 일이오, 장군? 어젯밤 백제군의 기습 공격으로 석현성을 잃어 이곳에 진을 치고 전열을 정비하던 중 적의 공격으로 고전 중이옵니다. 이제 걱정 마시오. 일단 적의 공격을 막아내고 빼앗긴 석현성도 다시 찾읍시다. 예, 알겠습니다. 광개토 대왕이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아하하. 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그렇게 하지요. 예?
네.
뭘할까요? 예? 앞을 막지 마라. 뭘할까요?
네, 따르겠습니다.
무슨 일이죠?
즉각 이동하라.
그러죠.
네, 따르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네.
말씀하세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갑니다.
하겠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가자. 가자!
갈랍니다. 네. 뭐랄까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아하하. 예.
집결지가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하겠습니다. 뭐랄까요? 재주가 철하는 내 것이다. 다 모두 따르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명령을 기다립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명령을 기다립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예, 전진뿐이다.
무엇을 할까요?
갈랍니다.
네, 어서 가자.
여기 있습니다. 막지 마라.
달려라.
여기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뭐랄까요? 바로 가겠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명령을 기다립니다.
이 한 목숨 불태우겠습니다.
어서 분부를. 갈랍니다.
무엇을 할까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찾으셨어요?
하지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찾으셨어요?
하겠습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예, 대기 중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뿌리다. 어서 빨리. 어서 빨리. 대기 중입니다.
적의 공격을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예, 대기 중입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전진 뿌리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앞을 막지 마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예. 앞을 막지 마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전진 뿌리다. 예, 대기 중입니다. 어서 빨리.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어서 빨리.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예, 대기 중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막지 마라. 어서 서둘러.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어서 빨리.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예, 대기 중입니다.
무엇을 할까요?
어서 빨리. 여기 있습니다. 어서 빨리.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전진 뿌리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예, 대기 중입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서 빨리.
어서 가자. 네, 따르겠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무슨 일이죠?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예, 대기 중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앞을 막지 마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예, 대기 중입니다. 전진 뿌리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여기 있습니다.
그러지.
여기 있습니다.
네, 네, 돌격! 네, 네.
도림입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